다음 품바는 우리 경남 품바를 만나볼 예정입니다. 경남 품바 하니를 만나볼 텐데요. 대한민국 팔도 각설이 중에서 인물이 가장 잘생겼고 노래도 가장 잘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경상남도에서 달려왔습니다. 해학 품바의 일인자, 우리 각설이의 일인자, 품바의 일인자, 여러분 좋아하시는 우리 경남 대표 하니를 만나볼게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오네요 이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아, 마이크 테스팅 한번 해도 되죠? 해도 될까요? 저는 팬클럽이 없으니까 아무쪼록 그래도 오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야, 다행이다. 야, 내가 제가 좀 전에 도착해가지고 예, 보니까 이제 제가 경남 품바인데 경상도 말을 잘 못해. 예. 지방 떠나온 지가 오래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잘 못해요. 예, 좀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예, 제가 참 이렇게 아까하고 틀리네. 아까는 사람 다 보이던데 여기도 불 좀 켜주면 안 돼요? 와! 다시 꺼주세요. 부담스러워서 안 되겠다. 다시 꺼줘. 어, 나 깜짝 놀랐다. 야, 갑자기 사람이 쫙 펼쳐지니까 옆 팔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막 안 되겠어요. 예, 없는 정신 합시다. 어쨌든 간에 여기 이제 서부, 대전 서부 새마을금고 자산공제 일조 원, 아, 정말 축하드리고, 중요한 건 이제 내가 이제 서부 지부에 이제 제가 저도 이제 통장이 새마을금고에 일곱 개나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일곱 개. 십칠억이나 있어요. 십칠억. 그래서 나 이거 안 하고 내려갈 거예요. 돈 다 벌으면 돼요. <laughs> 어쨌든 간에, 예, 감사하고, 그래도 이제 뒤에 이제 쟁쟁하신 우리 품바님들, 우리 또 지창수 선배님, 또 오가피 선배님이 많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분들하고 각설이 타령을 하고, 나는 그냥 분위기 한번 띄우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볼까요, 말까요? 해보라 하시는 분들 박수! 그래서 난 솔직하게 지연이 누님 나가고 나면 다 토끼일 줄 알았는데 정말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노래 한 곡 해도 되죠? 제가 그래도 우리 장구 치면서 노래 좀 제가 좀 열심히 할게요. 한 곡만 딱 하고, 예, 분위기 봐서 앵콜 나오면 하고, 아니면 저 이제 들어갈래요. 예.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음악, 나무꾼이라는 음악 알죠? 나는야 나무꾼이 나무를 하다가 실수로 밑에를 잘랐네. 그 음악이 아니고 우리 박구윤 선배님의 우리 나무꾼 한 곡 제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거 정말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 오늘은 좀 괜찮네요. 엿을 안 버리니까. 장구 치면서 박자 맞춰야 되지, 노래 불러야 되지, 여러분들 눈구녕 쳐다봐야 되지, 또 무슨 뭘 팔까 신경 써야 되는데 오늘은 하나는 빠졌으니까 괜찮겠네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요 당신의 나무꾼이 되기 위해서 한번 갑니다. 일조 원 축하드리면서 갑시다. 차렷 대가리 박아. 흥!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번 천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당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갑니다. 열 번 지가 안 넘어가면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하나도 안 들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있어주면 무엇이든 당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당신은 사랑에 나무꾼.
아, 다행이다. 야, 야 저기 어, 내 이름도 있다 저기. 아, 고마워요. 어디 만지고 싶은 데서 한번 만져요. 괜찮아요. 내 이름 불러준 거 어디야 진짜. 제 이름이 뭔지 아세요? 와, 한번 만져요. <laughs> 야, 세상 좋네. 계속 여기서 있고 싶어요 진짜. 제가 목이 좀 쉬었죠. 맨날 하루 종일 삼백육십 일 옆하라서 그래요. <laughs> 목소리가 까랑까랑했는데, 예, 왜냐면 지금 부여 연꽃축제 옆팔다가 갑자기 튀어왔거든요. 와, 이거 멀대요. 예, 생각보다 차도 막히고, 와, 대가리 집날이에요. 그거. <laughs> 어쨌든 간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참 좋습니다. 보기가 좋고, 예. 그리고 여기 어머니들도 계신데, 어머니들 그거 알아야 돼요. 예, 아프면은 아픈 대로 살아야 돼요. 항상 아픈 대고 뭐 아프다고 자책하지 말고 그러면 큰일 나요. 예, 알았죠? 그리고 너무 또 착하게 살 필요는 없죠. 세상을 조금씩 나쁘게 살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 이유가 있어요. 이승에 필요한 사람은 저승에도 필요합니다. 박수 한번 줘요. 이때는. 그러니까 뭐 이런 유식한 말 누가 해? 나니까 하지. 나 이제 조금만 하면 되네. 왜냐면 저기 우리 천상의 소리꾼 우리 지창수 선생님, 그리고 또 우리 오가피 선생님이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삐끼로 잠깐 경상도 품바 대표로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자리에 한 번 더 대가리 받고. 그래도 축하 기념인데 내가 또, 또 장구 이제 소리가 오늘 이제 날씨가 이제 약간 꿉꿉하니까 소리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도 장구 공연 한번 올려드린 다음에 제가 이제 한번 올리고 이제 저는 떠나야 됩니다. 왜? 부여의 옆발로 가야 돼요. 그래서 <laughs> 장구 공연으로 마무리를 지어도 되죠? 맞죠? 그죠? 누가 이해해서 한 번 더 해라는 사람이 한 명도, 앵콜하는 사람, 이 수많은 사람이 앵콜하는 사람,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고 give and take라 그랬네. 그럼 내가 그냥 또 그냥 떠나는 줄 알아? 나도 만세 할 줄 알아요. 새마을금고 만세 만세 만세. 그냥 떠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저도 똑같이 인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엿장사들과 같이 차렷! 대전 서부 새마을금고 자산공제 일조 원 달성 기념. 여러분 한여름밤에 S U S 영어를 몰라서 대충 넘어갑시다. 하여튼간에 예, 가요 팔도품바 페스티벌, 그리고 우리 사장님, 형님, 고모, 숙모, 당숙, 조카 여러분, 그래도 인사 똑바로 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대가리 박아. 세세 잉호와 만리장성 하이 조또마테 구다사이 아리가또 고자이 빤스 쌍놈의 화트 시모노 새끼 개놈의 새끼 쌍놈의 새끼 호르바초프 안녕하고파 모스크바 브리지네프 브라질 제비뽕 니미뽕 콩카이 바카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나따라따라따 이십일 년 인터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리도나 저리도나 돈포겟 아르헨티나 베베베 아베베 바바암피아 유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부타 방가방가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 겁나게 쓰는데 박수를 아무도 안 치네. T H E N K Y O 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Merry Christmas. Thank you. 음악 갑시다. 큐. 허.
자, 축하드립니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쓴말 고개 넘어간다 자갈길에 비틀대며 간다. 두두리 뻘뿌리 치고 먼데 찾아 나는 간다. 정든 고향 다시 또 고향 기차나 갈거나 걸어나 갈거나 누가 이 카페차에 혼난다고 보친 든든히 싹 걷는가 시름지만 반보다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길을 막는 새벽 안개 모두 아래 두고 떠나간다. 선말산에 소나무들 나팔 소리에 깨기 전에 아리랑 고개만 넘어가자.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노랑물의 풀잎처럼 인생 행로 홀로 떠돌아간다. 졸린 눈은 후벼뜨고 지친 걸음 재촉하니 도솔천은 그 거듭내야. 기차나 갈거나 걸어나 갈거나 누가 등 떠미는 언덕 넘어 소매 끄는 빛 발 아래 시름지만 한 보따리 간다 간다 나는 간다. 풍우선원 등에 지고 산천대로 소로 저작길로 만난 사람 헤어지고 헤어진 사람 또 만나고 에고 도솔천아 기차나 갈거나 걸어나 갈거나 누가 노을 비끼는 강변에서 작은 몸을 깨우나 신우집은 어딜 가고 간다 간다 나는 간다 긴 허리에 뒷짐지고 야 야. 설날 고개 넘어서며 오월산에 꽃길이야 해고 도솔천아 고두리벌 바라보며 오리원의 들바람만 해고 도솔천아 해고 도솔천아.
나 정말 열심히 했죠. 땀 뻘뻘 흘리는 거 보이죠? 이러면서 박수 안 치는 사람 정말 나쁜 사람들. 앵콜 안 할 거예요. 자존심 있지 사람이 앵콜도 안 나오는데 앵콜을 하고 있어. 나는 앵콜 하고 싶은데 저기 찌질이, 찌질이 품바님 나 힘들어 죽겠는데 또 해야 돼요? 예? 안 들려. 기대기 한 번 더 해라고? 아, 인간 참 너무하다. 어! 어, 어. 나 테레비 나오네. <laughs> 박수, 나 테레비 나왔다. 제가요, 목이 이래서 그렇지 유튜브 보면 노래 참 잘해요. 제가 노래 참 잘하는데 유튜브 목이 쉬어서 그래 보이. 나도 십이월 달인가 미스터 트롯 나가면 나 백 등 안에 들 것 같아, 안 들 것 같아? 들 것 같으시는 분만 박수! 또 백 많이 거의 부탁드립니다. <laughs> 홍보했다. 한, 한 번만 더 합시다. 한 곡 돼요? 한 곡만 가고 X? 아, 고맙습니다. 이런 좋은 좋은 곳에 초청해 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영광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진짜. 예. 다음에 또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돈 조금 더 주고. <laughs> 자, 그러면은 예, 좋습니다. 아무 음악이나 하나 주세요. 지질품바니 아무 짧은 놈으로 아무 음악이나 우리 어, 앵콜 나왔으니까 한 곡 더 올려드리고 저는 이제 소생은 여기서 한번 물러나 보겠습니다. 다음 품바님 우리 팔도 명인들만 모였습니다. 정말 명인들입니다. 차렷! 마지막으로 끝으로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지금 이렇게 길면 큰일 나요. <laughs> 짧게 짧게 해주세요. 대가리 박아 갑시다. 삼 노래 아니죠? 난타죠? 노래예요? 노래야? 노래라네. 아.
아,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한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 오소서. 분위기가 축 처져요. 디스코로 돌려주세요. 야, 장사답게 참 분위기가 탈 줄 모르네. 오 번. 어이에 박수 치면서 템포 여섯 개 땡겨. 그래, 이렇게 해야지. 장구 한번 쳐야지. 이렇게. 장구를 왜 치는 줄 알아요? 가사를 몰라요. 가사를 알아야지. 다른 부분이네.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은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어! 좋다! 다시 한 번 더. 대전 서부 새마을금고 화이팅! I love you. 아이시테로 오아이니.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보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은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신발 신고 이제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셉석에 오소서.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들고 가야지.
자, 우리 경남 대표 우리 하니 품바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